안녕하세요, 정코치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이야기를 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지금까지는 그냥 아는 대로 또 몸으로 부딪히면서 영상을 올려봤습니다. 그러면서 효과가 있었던 방법도 있고 또 이번 기회에 여러분께 알려드리려고 제대로 공부하다 보니 아, 이건 꼭 같이 나눠야겠다 싶은 새로운 사실들도 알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직접 해오던 노하우와 더불어 이번에 새롭게 공부하면서 얻은 꿀팁까지 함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영상 파일명. 이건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새롭게 알게 된 부분이에요. 저는 그동안 파일명은 크게 신경 쓰지 않고 파일명에 숫자로 되어만 있어도 그냥 업로드 했었는데요. 사실 파일명도 유튜브가 참고한다는 이야기가 있더라고요. 영상 제목이나 핵심 키워드를 파일명에 넣어서 올리면 조금이라도 유튜브가 내 영상을 더 정확히 이해할 수 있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서 초보 러너의 달리기 장점이라는 제목이라면 파일명도 똑같이 초보 러너 달리기 장점 mp4 이렇게 저장해서 올리는 거예요. 뒤에 mp4는 따라 올라가니까 제목만 수정해주면 돼요. 업로드하기 전에 가져올 파일 클릭해서 더블 클릭하면 제목 수정할 수 있죠. 여기서 제목을 수정한 후에 업로드하면 파일 이름이 자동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작은 차이지만 간절한 우리에게는 이런 것 하나하나가 다 중요하답니다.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 해요. 두 번째, 제목과 썸네일. 이 내용은 100번 강조해도 지나치지 않을 내용이죠. 시청자가 영상을 클릭할까 말까 결정하는 건 딱 이 두 가지, 제목과 썸네일입니다. 제목은 무조건 이 영상이 어떤 내용인지 한눈에 보이도록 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초보 러너 이것만은 피하세요 같은 식으로 말이에요. 제목만 봐도 시청자가 아, 이거 나한테 꼭 필요한 영상이네 하고 느낄 수 있도록이요. 썸네일도 중요합니다. 그냥 편집 프로그램에 자동에서 잡히는 장면 쓰지 마시고요. 본인이 직접 간단하고 명료한 문구라도 넣어서 디자인하세요. 지난번 영상에서 미리 캔버스로 썸네일 만드는 방법 소개했었는데요. 위에 링크를 클릭하시고 참고하시면 많은 도움이 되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썸네일은 그냥 하나만 하지 마시고 가능하면 2개, 3개 만들어서 비교해 보세요. 유튜브에서는 썸네일 테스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여기 점 3개를 누르면 썸네일 테스트라고 있습니다. 어떤 썸네일이 더 클릭이 잘 되는지 직접 확인할 수 있으니까 꼭 활용해 보세요. 조금이라도 클릭률 좋은 걸 사용하시면 됩니다.
세 번째, 설명글. 이 부분이 정말 많은 초보자분들이 놓치는 구간입니다. 설명글은 그냥 대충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 끝내버리는 경우도 있는데요. 저도 처음에는 모르고 아예 적지 않은 적도 있어요. 이건 너무 아깝습니다. 설명글은 유튜브 알고리즘이 내 영상을 이해하는데 큰 역할을 해요. 따라서 영상에서 내가 한 말을 글로 풀어서 설명글에 적어주면 좋습니다. 이 영상은 초보 러너 달리기 장점을 다루고 있으니까 설명란에도 비슷한 문장을 적어두는 겁니다. 이 설명글 만드는 아주 간단한 방법이 있어요. 바로 챗GPT에게 요청하는 겁니다. 초보 러너인데 달리기 장점 1, 2, 3, 4 내용을 유튜브 영상으로 만들어 봤는데 설명글을 만들어줘. 알고리즘 최적화해서 이렇게 주문을 넣으면 바로 정리해 줍니다. 그리고 내 다른 영상이나 재생 목록 링크 같은 것도 같이 넣어주세요. 예를 들면 더 많은 달리기 꿀팁은 아래 링크에서 확인하세요 와 같이 링크를 붙여주면 시청자가 다른 영상으로도 자연스럽게 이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내 채널에서 시청 시간이 쭉 늘어나요. 재생 목록이 없다면 내 다른 영상 중에 인기 많았던 영상이나 소개하고 싶은 영상 중에 하나를 링크로 걸어두셔도 좋습니다. 네 번째, 해시태그. 설명글 맨 아래 해시태그를 달 수 있죠. 너무 많이 달 필요는 없다고 들었습니다. 저는 핵심 해시태그 딱 3개에서 5개 정도만 추천드려요. 예를 들어서 달리기 초보, 달리기 효과, 달리기 장점 이런 식으로 달면 됩니다. 그러면 유튜브가 아, 이 영상은 어떤 주제를 보여줘야 하는지 조금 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어요. 저는 보통 설명글 맨 처음에 제일 중요한 메시지를 해시태그로 넣고 설명글 쓰고 맨 마지막에도 나머지 해시태그를 넣습니다. 다섯 번째, 플레이리스트 활용. 이 부분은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확실히 알게 된 사실이에요. 예전에는 그냥 영상만 올리면 끝이라고 생각했었는데 알고 보니 재생 목록을 연결해 두는 게 정말 좋은 팁이라고 하더라고요. 영상 옆에 다른 채널 영상 뜨면 시청자가 쉽게 넘어가 버리잖아요. 근데 내 영상들이 플레이리스트로 묶여 있다면 시청자는 내 영상 하나를 보고 그 다음 영상이 또 내 영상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훨씬 높다고 합니다. 시청 시간이 늘어나고 구독으로 이어지기도 하니까 저도 이제부터는 반드시 재생 목록을 걸어두려고 해요.
내 채널로 가서 콘텐츠 클릭하면 위에 재생 목록이 있죠. 여기 들어가서 동영상 누르고 빼고 싶은 거 있으면 빼고 넣고 싶은 거 있으면 넣고 수정할 수 있습니다. 여기 점 3개를 누르면 이 재생 목록에서 삭제 있죠. 주의할 점은 완전 삭제는 절대 누르면 안 됩니다. 돌이킬 수 없어요. 이렇게 수정하고 링크 복사해서 매달면 되겠죠? 여섯 번째, 히든 태그. 유튜브에는 태그 입력란이 따로 있어요. 자세히 보기 누르고 들어가면 여기 태그가 있습니다. 이 태그가 도움이 되냐 안 되냐 말이 많지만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에는 혹시나 시청자가 검색을 할 때 틀린 글씨로 입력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는 단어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넣어놔도 돼요. 예를 들면 러닝, 달리기가 여러 가지 단어가 있잖아요. 러닝, 런닝, 달리기, 초보 러너, 달리기 초보 이런 식으로요. 샵 글씨 그리고 콤마를 누르면 이렇게 하나씩 표시가 됩니다. 내 영상과 관련 있는 키워드를 10개 이상 넣어주세요. 일곱 번째, 최종 화면 설정. 이것도 제가 이번에 공부하면서 아, 이렇게 하면 좋구나 하고 새롭게 알게 된 부분입니다. 저는 예전에 그냥 2개 정도 영상을 넣었는데 알고 보니 추천은 1개 넣는 게 더 효과적이라는 거예요. 선택지가 너무 많으면 시청자가 오히려 헷갈려서 그냥 나가버릴 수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저는 이제 딱 하나만 시청자 맞춤 영상으로 추천을 설정해 두려고 합니다. 여덟 번째, 공개 전 대기. 이건 좀 생소할 수 있는데요. 영상을 올리고 바로 공개하지 않는 겁니다. 보통 일부 공개로 두거나 비공개로 둔 뒤 최소 2시간에서 길게는 하루 정도 기다립니다. 그 시간 동안 유튜브가 제 영상을 학습하면서 어떤 시청자에게 보여줄지 미리 파악할 수 있는 시간이 된다고 합니다. 그런 다음에 공개를 하면 훨씬 효과적으로 노출이 된다고 하니까 예약하기 꼭 이용하세요. 아홉 번째, 업로드 후 확인. 영상을 공개한 뒤에는 반드시 다른 계정으로 들어가서 다시 봅니다. 제가 만든 영상이라도 시청자 입장에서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 게 중요해요. 좋아요도 눌러주고 댓글도 달아놓으세요. 그러면 댓글창이 빨리 활성화가 되고 영상 반응도 좋아집니다. 특히 초보 유튜버일수록 댓글이 귀하잖아요. 그래서 본인이 먼저 분위기를 만들어주는 겁니다. 저도 앞으로 이거 꼭 해보려고요. 마지막으로 댓글 관리. 영상에 댓글이 달리면 무조건 답글을 다세요. 칭찬이든 질문이든 심지어는 조금 불편한 댓글이어도 답변을 달아주는 게 좋습니다. 댓글이 많아질수록 유튜브는 이 영상을 사람들이 활발히 참여하는 컨텐츠라고 판단해서 더 많이 보여준다고 합니다.
이렇게만 해주시면 영상 업로드 후에 놓치기 쉬운 부분들을 모두 챙길 수 있어요. 사실 영상 하나 만드는 것도 힘든데 이렇게 마지막 세팅까지 신경 쓰시면 훨씬 더 빨리 성장할 수 있을 겁니다. 오늘 알려드린 방법 꼭 한번 따라해 보시고요. 해보시면서 막히는 부분이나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모르는 부분이어도 꼭 찾아서 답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이 어렵지 한번 습관이 들면 정말 쉬워집니다. 여러분의 유튜브 성공 저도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